안녕하세요, 나박이에요. 오늘은 남편이 당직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혼자 세차나 하려고 남편 보고 제 차 타고 출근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 차를 세차를 해놓으려고 한답니다. 오늘 혼자서 열심히 세차를 해보려고 해요. 새로운 아이템들도 쌓아놓기만 하고 제대로 사용을 못하고 있어요. 새로운 아이템 다섯 가지를 사용을 해볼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그립가드 여기에다가 요렇게 끼워주시면 버킷에 얘가 딱 고정이 돼가지고 미트를 요렇게 헹굴 때 부유물이 위로 안 떠올라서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 오늘 개시를 해보려고요. 프로젝 거 카샴푸도 오늘 사용을 해볼 거예요. 이거 저번에 트림젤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트림젤 살 때 같이 샀던 아이예요. 사실 카샴푸도 진짜 많은데 왜 자꾸 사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는 루미너스의 실버, 얘는 휠 클리너예요. 얘도 지금 구매한 지 꽤 돼가는데 이제야 사용을 해보네요. 그리고 얘는 선물 받았던 오토피네스의 퀵 디테일러, 얘 오늘 사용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오토그루밍의 인테리어 클린, 얘도 선물 받았던 건데 이제서야 사용을 해봐요. 남박이랑 같이 세차를 하러 가면 엔진열 식힐 시간도 없어요. 빨리 하고 막 집에 가자 그래가지고 엔진열도 제대로 못 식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엔진열을 제대로 식히면서 그 시간 동안 실내 세차도 꼼꼼하게 해보려고요. 그럼 세차장으로 같이 가보실게요. 고고!